테일, 오스와 함께하는 오랜만에 돌아온 더빙이네요. 시작하죠. 새로운 이야기. 당신의 선택은 이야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조심하자.
<laughs>
이야기 들어야지. 응? 아, 어래? 누구 이야기지, 근데 이게? 아이, 귀여워.
음,
어? 어, 귀여워라. 귀, 고양이 귀 있다. 뭐지? 응?
음,
주인공의 옛날 이야기야? 아니면은 더 예전인가? 아, 맞아. 이게 수인과, 수인과 인간의 이야기라고 그랬다. 예현님 어서오세요.
어, 음.
응? 그러니까 수인과 싸우고 뭐 그렇게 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흔하디 흔한 그런 구해준 그런 역할이었나? 음,
아마, 예, 그 수인의 귀 때문에 놀림을 받은 것 같아. 응? 아,
음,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였구나, 이거. 어머나, 이런. 아, 이런.
와,
이게 차별이 생각보다 심했구나.
음,
응? 자, 여기 앉아. 응? 누, 누구세, 누구세요?
양장가 장겠다.
누, 누구시죠? 오늘은 이걸 읽어줄게. 아, 엄만가 보다.
음,
어, 나 맞았다.
<laughs>
어, 이건 엄마가 어렸을 적에 쓰여진 일기 같아. 세상이 변하는 순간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했던 이야기야. 응? <laughs> 어, 영어 아닌데. 초미니님 어서오세요.
음, <laughs>
라틴어인 것 같은데. 저, 데우스가 신일 텐데.
데, 데우스.
문제는 그 다음을 모르겠다. 아, 라틴어 좀 배워놓을걸.
<laughs>
응? 어? 뛸 수, 있, 뛸 수 있다. 잠깐. 어, 아이템 창 안 열린다. 음, 지금까지 중에 가장 불안한 시작이네.
음,
메뉴의 도움말. 다음 맵으로 이동할 때 결정키. 대시 시프트. 아, 시프트 웬만하면 누르지 말아야겠군요.
음,
아이템 창 어떻게 열죠?
아, 여러, 아, 이거구나.
여기.
이에스씨야. 의외의 곳에 있었어.
어, 아이템, 장비, 말, 게임 정, 세이브가 어디 있을까?
세이브, 세이,
아무래도 이렇게 세이브하는 방법은 아닌 것 같고 뭔가 매개체가 있는 것 같아.
세, 이브, 세.
세이브의 매개체가 과연 무엇일까?
<laughs> 왜 이렇게 즐거워 보이니, 너?
그거야 당연히 누나는 세이브의 요정이기 때문에 세이브가 없으면 당연히 불안하겠지.
아, 얘 이럴 때 진짜. 일단 이, 이분에게 말을 걸어보자. 저기, 응? 어이, 아.
할머니. <laughs>
<coughs> 아, 이 아이 이름이 데우스구나?
시작부터?
오스의 역할! 오스님 세이브가 자발적으로 안 된다는 것에 즐거워하신다. 그러니까 얘 이럴 때 즐거워한다니까.
할머니, 괜찮으세요?
가벼운 감기야. 괜찮단다.
점점 기침이 심해지고 계셔. 이 약을 구하겠다고 도시에 갈 수도 없는데
이진님 어서오세요.
감기에 도움이 될 만한 <clears throat> 감기에 도움이 될 만한 거라도 찾아봐야겠어.
감기에 도움이 될 만한, 예!
감기에 도움이 될 만한
어, 유, 유자차! 유자차를 찾으러 가자. 유, 유자차 없을까? 나가볼까, 일단?
있을까?
못 나가는데? 잠깐만.
어, 그냥 싹 다, 싹 다 확인해보자.
그러니까 나갈 수 있... 못 나가네.
<laughs> 하나도 남기지 말고.
그냥 다 돌아다녀. 그러니까 뭔가 칼은 아무리 그래도 안 쓸 것 같은데. 날카로운 검이다. 응, 칼 아무리 그래도 안 쓰지. 아!
음,
각종 명, 병에는 면역력을 키워주는 민들레가 좋다. 오케이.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라면 숲속에 있을 게 분명한데.
<coughs> 민들레. <coughs>
<laughs> 아, 저 할머니가
민들레가 필요한데.
민들레만 찾고 빨리 나오면 괜찮겠지?
<coughs> 민들레만 있으면. <coughs>
저 할머니가 나를 부려먹으려고 저렇게까지.
아, 아이고, 아이고, 뭐가, 아우, 뭐가, 아유, 힘들어.
<laughs>
데우스의 집. 얘, 여기 얘 집이겠지. 응?
음, 음, 뭐지? 아, 몇 개일까요?
세이브 여기 있다! 잠깐만. <gasps>
이래.
만세! 잠깐, 기념으로 삼십 번에 한 번 하고, 일 번에 한 번 하고. 아, 사랑합니다, 제작자님! 민들레 어딨지, 근데?
그냥 밖으로 완전히 숲속 쪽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려나? 아, 여기서 알 수 있겠다. 에, 북쪽, 동장, 에, 동장이래. 공장 도시, 동쪽, 쓰레기 숲. 근데 이쪽에 반짝이가 있네?
음, 가라는, 음.
가라는 의미인 거. 아, 잠깐! 저, 저, 저 노란색 저거 민들레 아니야? 저, 이거, 이거 어떡해?
그런데 중간에 <laughs> 이런 바위가 길을 막고 있어. 울타리 건너 보이는 꽃이 민들레 같은데
어, 그지?
어떻게 하지?
바위를 넘어. 아, 주먹으로 <laughs> 쳐보자?
<laughs>
<laughs> 어! 데우스!
아,
가라, 데우스! 몸통 박치기!
이야, 이 누나가?
야! 할 수 있어! 너랑 할 수 있어! 아.
점점점.
아? 아.
야, 내 손!
아. 미, 미안. <laughs> 어?
응?
어? 이, 인간? 어래? 어, 귀여워! 얘 누구니?
수, 수인?
아, 걔한테 부탁해! 좀 따다달라고! 아, 갔다, 이런.
아, 가버렸다. <laughs>
아, 이런.
사, 사라져. 수인이라니 처음 봤어.
저렇게 귀여운 애 처음 봤어. 어머나.
저 안쪽에 사는 건가?
좋았어. 따라가자. 도톨몽님 어서오세요.
어떻게?
어, 아까의 그 주먹치기를 한 번 더 해서 <laughs> 깨질 때까지.
이야, 어린이의 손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이 누나의 마음 씀씀이를 보세요, 여러분.
<laughs> 아이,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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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장난이지.
음, 장난으로 어린이의 손을 뿌드득 뿌드득.
아. 아니, 내가 가서, 내가 가서, 내가 가서 부수면 되잖아. 내가 가서 부수면. 아이, 정말.
콜. 자, 얼른 가.
야, 저,
<laughs>
저것이?
어린애 대신해서 부서져야지.
아, 저게 아마 이제 수인 사는 곳, 인간 사는 곳을 나눠놓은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얘도 이제 뭐 저기까지만 안 가면 괜찮겠지, 뭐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아.
경계선이라 이거.
응, 경계선.
안쪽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괜찮겠지.
아마도?
응, 아마도.
그럼, 여, 여, 근데 여기서 어떻게 얻어, 저거를?
덩굴 때문에 넘어갈 수가 없어. 덩굴을 자를 만한 걸 찾아와야 되겠는데? 칼.
덩굴을 자를 만한 거. 아! 잠깐만. 아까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더 있었지?
아까 전에 그 칼.
어? 너 누구니?
예?
약! <laughs> 얘, 얘 뭐지? 약! 너 나랑 같이 갈래? 너, 너 내 파트너가 될래? 뭐지 얘? 아, 맞아! 나 칼 있었지, 집에!
그러니 칼을 가지러 가도록
가, 칼을 챙기면 <coughs> 덩굴을 자를 <coughs> 민들레를 <coughs> 민들레를 가져오면은 <coughs>
하게. 경계선을 자르러. 아, 진짜 저 할머니가 어떻게든 어린 나를 이렇게 이용해 먹으려고. 더빙하는 사람 누구야?
어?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 그렇지?
이걸로 덩굴을 자를 수 있겠는걸?
가져가자. 검을 얻었다. 오케이. 가죠. 세이브하죠.
할머니. 할머니가 이렇게.
민들레를 <coughs> 가져오면 내 감기가 <coughs> 아, 이쪽은, 아, 못 가는구나, 애초에.
음. <clears throat> 도시로 가는 입구, 종족, 종족전쟁 이후에 문이 굳게 닫혔었지.
아니, 할머니! 아니, 아니, 그냥 이제 할머니의 마음을 대변했을 뿐이야, 나는. 음.
할머니의 마음이, 음,
자, 아, 그 이쪽에서 자르고 넘어가, 이거 무단침입 아니야? 그래도 돼? 생각해보니까?
어... 괜찮아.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누나 잘못이야.
야. <laughs> 얘가, 얘가 자기가 자르고는 나한테 책임을 넘기네?
왜냐하면 내 몸을 누나가 조종하고 있잖아.
아, 그거는 할 말 없지만.
그러니까 누나 탓이야.
젠장?
덩굴을 자를까?
잘라야지. 그럼 어쩔 거야. 그래야 넘어가는데. 오, 됐다!
<clears throat> 넘어왔다.
누나라가 부르면 다 용서해줘야지. <laughs> 굉장히 그 관대하신걸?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민들레를 가져가 보실까?
응? 왜?
응?
응?
에?
왜?
Why?
응? 얘 왜 이러니?
어, 라리.
응? 얘 진짜 왜 이러지? 와! 아, 사라지고 있는 거야? 난 얘가 원격으로, 원격으로 따고 있는 줄 알고, 와, 얘 대박이다.
<laughs> 가가.
마술할 수 있나봐. 이러려고 했더니 아니었어. 사라지고 있어?
민들레가 사라지고 있어?
원격으로 따는 게 아니었구나, 네가.
원격으로 어떻게?
팟!
응? 밭.
팟!
저쪽은... 에라 모르겠다.
야, 너 따고 바로 간다며! 잠깐 그러고 가면 될 거라며! 야, 저...
근데 민들레가 없잖아.
아니, 근데 너 요건 그냥 지금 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래.
몰라.
저것이? 가자, 그래. 어? 아, 그 여자애다.
두둥.
아, 귀여워. 아, 얘가 민들레 들고 있구나.
아, 민들레를... 거, 거기서!
아이, 귀여워, 근데. 아, 따라가야 되는구나.
어. <laughs>
따, 따라가는 와중에 세이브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안 주, 안 주시네? 잠깐만. 세이브.
세이브 따윈 없다.
있어야지! 세이브! 야, 원래 한 공간당 한 세이브! 몰라? 저게 뭐야?
이게 무슨 어림없는 소리인가.
아, 잔인해. 아, 여기 있다. <laughs> 힘들어. 어떡해. 젖을 체력이야. 저 정도 달려놓고는 힘들어. 어떡해. 아니야. 어린애여가지고 저희 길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뭐, 아무튼 어떡하냐, 얘. 오스랑 체력 싸움 하면은 비등비등하지 않을까?
얼마나 달렸느냐에 따라 달라지. 음.
아, 음, 뭐 그건.
저걸 넘어가? <laughs>
너 진짜 저기까지 갈 거야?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따라와 버렸잖아. 여기까지 왔으니 민들레는 꼭 가져가야겠어.
아, 하긴 할머니가 민들레, <laughs> 민들레를 <laughs> 이러셨으니까 그래, 가져올 수밖에 없긴 하다.
오빠, 저 할머니 인성이 안 좋아.
<laughs> 어.
울타리로 막혀있어. <clears throat> 이중으로 세워져 있어서 넘어갈 수도 없겠는데.
응? 아까 걔는 어떻게 넘어갔냐, 그럼?
신체 능력으로?
아, 그런 건가?
신체 능력으로 점프! 점프! 비리리.
아, 수인, 수인은 체력이 더 좋나? 나중에 물어봐야겠네, 쟤한테.
그럴 수도 있지.
그니까.
다른 길을 찾아보자.
다른 길, 돌아가, 안 되는. 어, 잠깐! 저기, 이쪽에 뭔가 공간이 있는데? 뭔가, 아니면, 여기서 점프가 안 되겠지?
<laughs> 점프.
너라면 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안 되겠지?
리가.
그럼 돌아가서, 음, 더 돌아가나?
음,
아닌데? 더 못 돌아가네? 그러면,
그러면 거기가 맞다는 건가?
요, 요, 어!
응?
오케이! Good!
저걸 새길이라 표현해 둔 거야? <laughs>
어, 저거 새길이었구나! 나는, 뭐지? 저기만 이상하게 점이 하나 있냐? 이랬는데, 오케이! Good!
새끼, <clears throat> 새끼리다. 근데 발음 이거 주의해야겠다, 이거.
<laughs> 조심.
<laughs> 하다, 하다 보니 발음 주의해야겠다.
리을. 리, 나 네가 뭔 말했는지 알았어. 리을 조심해라, 리을.
어, 발음을 조심해야겠어. 아, 가뜩이나 이거 목소리 잡기 생각보다 힘든데. <laughs>
리을, 리을, 리을 빠진 큰일 나요. 어, 이거 뭐지? 동물이 이용하는 땅굴.
어, 음,
응. 그, 그렇, 그렇, 그렇구나.
어, 음, 그냥, 그, 그냥, 어, 그렇네.
음.
그냥 가자.
그, 그렇구나. 음, 그, 그렇구나. 음. 아, 찾았다!
어,
잡았다!
아, 잠깐만, 저거 설마 돌 밟고 넘어가는.
또, 또, 또 도망가는 거 아니지, 너? 잠깐만.
아, 그럴 가능성이 좀. <laughs> 돌이 너무.
아, 잠깐, 불안하다, 이거. 또, 또 그럴 것 같다. 한 번 더.
기다려.
어, 어, 오지마, 이 악마야!
아, <laughs>
오지마!
어, 삐끗.
어, 어? 이런! 잠깐! 으악!
어, 어이,
야.
사, 사,
뭐?
사, 살려!
여기까지 말하면 다 알잖아! 살려달라고!
<laughs>
야, 이씨!
잘, 잘 안 들려.
살려줘! 살려달라고, 이 바보야! 귀, 귀에 물이 들어가면 죽고 말 거야! 빨리 좀!
어떻게 할까?
<laughs>
어떻게 할까?
아, 어떻게 할까? 그래도 민들레를 가져간 주범, 주범인데.
야! 살려줘!
살려주자. 인간이, 인간이 수인을 내버려두자.
야, 어떻게 할까라니! 살려줘!
내 손 잡아.
아, 얘 의외구나서 웃기네.
아, 아, 저것을 기억하고 있겠어!
아이, 그래도 살려줘.
아.
괜찮아?
아, 아, 이 일은 꼭 기억하겠다. 아,
어?
어, 자, 여기.
어, 주는 거야?
어,
오!
어, 이 인간이 숲에 있는 걸 가져가는 게 싫었어. 심술 부려서. 어, 미안. 어, 급하게 뛰다가 발도 헛디디고. 아,
어? 누구지?
응, 응.
맛있는 사과. 어?
어? 어? 이! 인간이다! 어, 소피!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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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따러 가는 거야? 가, 가, 같이 가자! 사과.
응! 단순한 놈이라 살았다!
<laughs> 그래, 결국에는 보긴 봤으니까 기억은 하겠다.
단순한 녀석이라. 아, 그건 그렇겠지만.
얼른 돌아가! 마을 사람들이 널 보면 다들 기절하고 말 거야.
기절할 정도야?
그 정도야? 아, 근데 예전에 좀 안 좋은 역사가 있었던 것 같으니까.
음, 음, 그런 것 같네.
한니엘.
응?
내 이름!
난,
니엘 언니, 빨리 가자.
좋아! 단순한 놈이야!
<laughs>
그럼 안녕.
응, 응.
빨리 가라, 인간! 다시 오지 마라, 인간!
좋았어. 민들레를 get했다. 돌아가죠. 할머니?
어, <laughs> 자리, 자리를 비우셨네.
어디가, 어, 어디가, 어디 가셨, 차라님 어서오세요.
할머니?
아, 하, 할머니? 뭐래? 어디 가셨지?
어,
감기 걸리셨, 몸이 안 좋으신 것 같았는데 이상하다?
그렇게 나를 갈구더니 몸도 안 좋으신데 어딜 가신 거야?
<laughs> 잠깐만, 아까 내가 대사에 보이지 않던 뭔가 다른 대사가 들렸는데 방금?
무슨 소리야? 빨리 넘겨. 할머니 찾아야 해.
아, 알았어.
어서 모셔오자. 응, 그러니까 할머니가 가실 만한 곳이.
음, 어디? 야, 말을 해줘야지. 야, 말을 해줘야 내가, 야, 말을 해줘!
그냥 알아서 찾아.
너 가실 만한 곳이 점점점 했잖아!
그냥 알아서 찾으라니까.
아니, 그걸 말을 해줘야지!
빨리 나가.
알았어. 아니, 어디 간지 말을 네가 해줘야지 가, 찾기 쉬울 거 아니야. 이런?
그러니까 알아서 찾아.
치사하게 쓰리. 깍! 샤이님 어서오세요. 그러면 요쪽? 아닌가?
음,
그러면 아, 아까 그 밭 쪽에 안 계시나? 여기 너머로 못 가지. 못 가고. 어래? 할머니 어디 가셨지?
이쪽은 아니지? 어, 그치? 그러면 집 요 안쪽 주변?
집 근처? 음, 저 뒤쪽이라던가.
아, 여기 길이 길이 매번 길이 참.
<laughs> 이 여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안 그래도 뭐 먼저 오신 분이 여기. 잠깐만, 이거 민들레 아니야? 잠깐만, 데우스.
<laughs>
<laughs> 내가, 내가 저쪽에서 본 민들레랑 똑같은 것이 여기 있는데, 잠깐만. 어, 그래. 다음엔 여기서 따자, 우리. 어, 그게 더 안전하겠다, 야. 할머니.
한참 찾았어요. 몸도 안 좋으신데.
꽃이 많이 피었구나. 내가 민들레 여기서 따올 줄 알고 민들레 따오라고 말한 건데, 아이고. <coughs> 다음부턴 장소까지 지정해야겠구나. 아이고.
아, 아니, 이 할머니가... 민들레가...
세월이 참 빨라. 아니야, 알고 보니까 할머니가 저 아이와 만나게 하려는 빅픽처를 그리시고 민들레를 가져오라고 하신 거야.
이 할머니 정체가 뭐야?
<laughs>
일단 집에 들어가요. 네?
아, 그래. 들어가자꾸나. 다음부터 민들레 있는 곳이 여기도 있다는 걸 잊지 말거라.